안녕하십니까, 텃밭농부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고추의 네 번째 사 단으로 줄을 쳐주고 고추를 수확했습니다. 고추 줄은 지금 네 번째 치고 있는데 삼 단, 사 단은 느슨하게 해서 늘어지는 가지만 좀 당겨주는 정도로 쳐주고 있습니다. 고추 지주대가 가운데 하나만 꽂았기 때문에 좀 통풍에 불리한 점은 있는데, 제가 고추를 그렇게 키를 어, 엄청 무성하게 어, 키우는 실력이 없다 보니까 어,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내년에는 고추 막대기를 많이 사서 어, Y자로 꽂아서 한번 통풍이 잘 되게 저도 한번 시도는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시는 것은 그 농자왕 품종인데, 어, 제가 키우는 세 가지 품종 중에 그 키가 가장 작고 고추 숲도 가장 약합니다. 근데 달린 고추는 첫물인데 많이 붉어서 오늘 제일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농자왕 품종 양쪽 두 골 다 농자왕 품종인데요. 요걸 지금 어, 수확하기 전에 한번 촬영을 하는 것이고요. 예, 지금 보시는 건 한살림 품종입니다. 근데 요거는 십 일 전에 한번 한세수대야 수-, 수확을 했는데 오늘 또 많이 붉어서 아마 농자왕이랑 이 한살림이랑, 어, 거의 비슷한 양으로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 음, 고추, 어, 따는 모습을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이 화면에 보이는 것은 농자왕을 따고 있네요. 예. 고추가, 어, 고추 귀가 질겨서 쉽게 따지지는 않습니다. 근데 고추를 많이 어릴 때 많이 따봐서 예, 따는 요령을 압니다. 예.
위로 무조건 위로 든다고 따라지는 것도 아니고 약간 위로도 들어야 되지만 그 꼭지 달린 부분을 그, 어, 사선, 옆으로 사선으로 살짝 이렇게 엄지손가락이나 그 손끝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네, 똑 잘 따집니다. 그 어떤 분은 인터넷에, 음, 유튜브에서 자가소비용은 아예 딸 때 꼭지 부분을 그 밀어서 엄지손가락으로 밀어서 따라고 하던데, 아, 그렇게 따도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건조를 그 태양 건조를 하기 때문에 일단 고추 꼭지를 따긴 하지만 고추를 세척하고 그, 어, 본격 말리기 전에 이틀 정도 그늘 들마루에서 고추 숙성을 시키는데, 그 숙성시키고 씻는 그 부분에서는 꼭지가 달려 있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꼭지가 떨어지거나, 어, 꼬치에 구멍이 생기면 그 세척 과정이라든지 그럴 때 안쪽에 물이 들어가면 자연건조 과정에서 더 곰팡이가 빨리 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숙성을 시킨 다음에 그 고추 꼭지 부분을 그 따주고 고추를 조금 잘라 가지고 그 공기를 들어가게 머리 부분을 잘라 가지고 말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추 다 땄는데요. 이제 이렇게 노란색 자루는 농자왕 흰색 자루는 한살림 품종인데 지금 다 따고 나서 농자왕 고추고를 비추고, 비추고 있는데 이렇게 허전해졌네요. 얼마, 어, 고추 한 약 한 달 전에 약해를 입었다고 제가 동영상을 올리고 댓글을 많이 주셨는데, 어, 약해가 거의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새순도 잘 나고 고추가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다고 저는, 어, 보고 있습니다. 지난번 약해가 났다고 올린 영상의 댓글이나 기타 고추 관련, 어, 자료들을 보다 보면 무농약으로 유기농으로 키우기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처음으로 고추 농사 시작해서, 어, 육십 근 수확 무농약으로 해서 잘 먹었고요. 올해도 뭐 약해가 발생하기도 하고 뭐 약한 병해가 생겼다 없어지고 하기도 하겠지만, 일단 제가 가진 그 천연 방제약으로 어느 정도 관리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고추를 따서 이제 집에서 세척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이 세척해서 어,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만 하고 출근했습니다. 텃밭농부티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